민설님이 약간 제 원픽이셨어요.
어? 어, 여기 지금 솔로지옥 아닌데 <laughs> 저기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flirting, 아, flirting. 아, 준서님께 한마디 한다면?
하, 오빠. 오빠.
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 이거 눈물 난다.
어, 사실 그 장면 때문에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에? 미스춘향 또 진이시더라고요. 어떻게 진이 되셨습니까?
왜 못 믿, 못 믿으시겠어요?
<laughs>
저는 약간 환승연애 재질인 것 같아요.
환승연애 나가셨으면은 우는 게 많이 나갔을 텐데.
그쵸?
하나, 둘, 셋. 찰칵. 칠 미터 사건 있잖아요.
어. <laughs> 아, 왜 지금까지 왜 안 나오나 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규민입니다. 지금 이 세팅 뭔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규민 사진관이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원을 구독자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가지고 시즌 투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보이는 이분들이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다녀가신 지 벌써 반년이 지났어요. 반년이. 너무 고맙고 그리운 사람들. 아무튼 시즌 투도 시즌 원이랑 마찬가지로 오 회차로 이제 다양한 게스트분들 불러가지고 재밌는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그 전에 구독자 여러분께 할 말이 있습니다. 저희가 구독자분들이 너무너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덕분에 저희가 피피엘로 이 시리즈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아정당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유용하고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이나 인터넷, 정수기 같은 것들 가만히 내버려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라고 해요. 아정당은 지원금을 설치 당일에 바로 받을 수 있는데 십 년 만에 휴대폰 단통법 폐지된 거 알고 계시죠? 휴대폰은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은 최대 삼십만 원을 약정이 끝날 때마다 현금으로 꼬박꼬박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꼭 챙겨보세요.
아니 근데 형, 나 진짜 이 피피엘이라서가 아니라 나 저번에 이사했을 때 인터넷이랑 티비를 아정당에서 했거든요.
어, 음.
그날 바로 돈 받고 그 돈으로 이 애플워치 샀어.
아, 진짜로?
진짜. 어, 찐으로.
어, 진짜로? 꽤 쏠쏠하긴 하네, 그러면. 근데 아정당이 가입자 수가 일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다른 업체보다 혜택이 만약에 적으면 그 차액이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장해주는 제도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 너가 방금 이제 이사 얘기를 했는데 아정당에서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사를 했을 때 당일에 불만족스럽다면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 제도가 있고, 또 이사하다가 물품이 파손이 되면 최대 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준다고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나도 이번에 그거 듣고 본가 이사해야 돼가지고 엄마한테 그래서 아정당에서 해보라고 한번 알려줬어.
음. 어, 잘했네. 그러니까 아정당이 진짜 좋은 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무료 상담이 가능해서 초고속 설치가 가능하대. 구독자분들도 부모님 집에 뭐 약정 끝난 인터넷 티비나 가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새롭게 한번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규민사진관 투의 첫 번째 게스트분을 모셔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대시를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씨, 이거 진짜 못하겠다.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나는, 나 솔로지옥 그게 아니야. 나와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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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지옥 사에 출연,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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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솔로지옥 포로 네, 인사드리게 된 김민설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아, 역시 그게 있어. 확실히 솔로지옥 내가 출연진분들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자분들이든 남자분들이건 진짜 비주얼이 어, 진짜로 연예인 같으시다.
네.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사실 오늘 네
아니, 근데 잠깐만요. 그 방금 저 등장하기 전에 하신 거 누구 따라 하신 거예요?
따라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솔로지옥의 전체적인 바이브가 약간 그 나 멋있어, 나 예쁜데?
아, 아, 아. 음, 나 예뻐. 예, 예.
약간 네, 그런 바이브가 있어서 그걸 이제 피디님이 시켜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해보신 거예요? 아, 잘하셨네요.
정규민 씨 탈락입니다.
<laughs>
그 사실 저희가 이제 오늘 처음 보는 거잖아요.
네. 네.
흔쾌히 나와주셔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흔쾌히 나오게 되신 건지.
네. 아, 저 환승연애를 투를 제일 재밌게 봤어요.
아, 네.
제일 재밌게 보기도 하고 워낙 또 인상 깊으셨던 <laughs> 분이지 않나 해서 저가 오히려 더 궁금했어요. 왜 저를 먼저 이렇게 불러주셨는지.
어, 그래요?
네.
민설 씨 계셔가지고 약간 빈말로 하는 게 아니라 전 솔로지옥 이제 출연진분들 중에서 첫 인상으로 민설님이 약간 제 원픽이셨어요.
네, 네. 어? 여기 지금 솔로지옥 아닌데 <laughs> 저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flirting, 아, 플, 아, 죄송한데 flirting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죄송한데 flirting 아니고요.
아, 네네. 아, 네네.
네.
장난입니다. 네.
네. 민설님이 본업이 스포츠 아나운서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맞, 네, 맞아요. 맞아요.
어, 혹시 운동 좋아하세요?
운동하는 거요?
네, 운동하는 거.
하는 것도 좋아해요. 축구도 조금 배우고 있고, 골프도 해요.
농구는 안 좋아하세요?
농구는 보는 걸 좋아해요. 포기했어요.
전 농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전 진짜 좋아해요.
어, 농구 하시는 거 좋아하세요? 헉, <gasps> 뭐 어떤 거세요? 가드 아니면은 어, 진짜요?
어, 저 완전 가드. 네.
아, 약간 그런 느낌이시긴 해요. 네.
어, 가, 저는 가드 아니고 할 게 없어요. <laughs> 죄송, 죄송한데 저는 칠십 초반이라서 네.
아, 그쵸, 그쵸. 아, 예, 예, 예. 아, 아. <laughs> 아, 근데 가드 관상이세요.
어? 이게 약간 아, 칭찬인가요?
<laughs> 어. 아니, 칭찬이죠. 예, 예, 가드 관상이세요.
어, 약간 좀 똑똑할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 뭐 똑똑하다 본인이 말씀 <laughs> 하시는 거면 본인 칭찬해달라고 지금 이러시는 건가요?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좀 민설 씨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좀 찾아봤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미스 춘향 출신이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춘향이요.
어, 오, 오, 오.
<laughs>
미스 춘향 또 진이시더라고요.
아, 네, 진이죠.
진이 이 왔다 아닙니까?
왔다죠.
그렇죠.
네, 왔, 왔답니다, 여러분.
어, 어떻게 진이 되셨습니까?
<laughs> 왜 못 믿, 못 믿으시겠어요?
<laughs> 아, 믿, 믿은, 믿는데. 네, 믿...
아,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제가 코로나 학번이었어요. 나이로는 사실 십구 학번인데 제가 어렸을 때 필리핀을 살다 와서 학교를 일 년 늦게 들어왔거든요.
어, 어, 음,
그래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내가 졸업하기 전에 뭔가를 꼭 해야겠다 해서 아나운서 학원을 이제 등록하게 됩니다. 학원에서 이제 미스 춘향이라는 대회가 있다라고 해서 이거 한번 그래도 어릴 때 경험이자 추억을 남겨볼까 싶어서 나가게 됐고, 아, 진짜 진짜 큰 욕심 없이.
음, 큰 욕심 없이. 어,
뭐 물론 열심히 준비는 했겠죠? 했는데 좀 운과 실력이 따랐던 게 아닐까.
음, 어, 그래요.
저희 아빠도 모르, 왜 이해가 안 간대요.
<laughs>
우리 가족들이 너가 된 거 보면은 이 대회는 비리가 없는 <laughs> 대회다.
네.
아, 투명한 대회다.
네, 네, 투명한 대회다.
어.
너가 된 거는 비리가 <laughs> 투명한 대회다라고 얘기를 해서 네.
<laughs> 어, 아까 필리핀에서 살다 오셨다고 했는데, 아, 드세요, 드세요, <laughs> 드세요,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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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강압적인 게 아닙니다.
아니, 제가 이게, 이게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제 뭐 연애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사소한 행동, 눈빛 이런 거 하나에도 되게 시청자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물 여쭤보시는데 이거 마시면 제 저거 안 듣는다 약간 이럴까봐 물 좀 마실게요.
아, 아.
네, 물 좀 마실게요.
네네, 편하게 드십시오. 그런 거, 아, 정말.
아예 겪어보셨잖아요. 네.
아유, 그럼요.
<laughs>
이제 편집하시는 분들이 또 방송 재밌게 만드시려고 한 포인트인데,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하지만 그만큼 많이 과몰입 해주셨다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사실 그만큼 몰입을 해서 보신다는 거니까 감사한 부분이기도 하죠.
네, 네. 그쵸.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솔로지옥 얘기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솔로지옥 사가 너무 사실 잘 돼가지고 민서 씨를 불러서 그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해야죠, 해야죠.
네, 저는 그 환승연애 투를 안 봤어요. 근데 민설님은 어떠세요?
음. 네. 전 다 봤어요.
어...
저는 이제 혜진 언니 집에서 시계 계속 보면서 이제 아니 사실 네 시 오십구 분이야 어떡해
음.
지금 네 시
이러다가
<laughs>
오십구 분입니다.
딱 나왔을 때부터 보고 저랑 언니 나온 부분만 위주로 <laughs> 그래서 보고 아 괜찮다 싶으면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짜라라락 봤던.
아. <laughs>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아니, 모두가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연애 프로그램이든 뭐든 자기가 나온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자기 나온 부분 일단 그거부터 확인하더라고요.
응, 응. 예, 예. 약간 너무 촬영한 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서 제 것도 보는 것도 있긴 한데 매주 약간 진짜 이렇게 얼어 있었어요. 또 이번엔 뭘로 욕먹을까 이런 것 때문에 빨리 저 나온 부분부터 봐야 되겠더라고요.
어, 좀 살 떨리죠.
살 떨려요. 네, 그래서
맞아, 맞아. 처음에 민설님이 섭외를 어떻게 받았는지 궁금해요.
어, 아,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아요.
아니, 제가 그거 미스 춘향을 다 봤는데 다 방송인이더라고요.
네.
그 수상인들이.
아, 맞아요. 본의 아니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미스 춘향에서 이렇게, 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원래 솔로지옥 쓰리 때 연락이 왔었어요. 그때는 제가 이제 배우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배우 활동하고 있어서 그때는 아, 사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사 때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오,
<laughs> 그래서 먼저 연락을 보냈죠.
음,
네, 네.
아, 그때 연락을 받은 게 있으니까.
네, 보냈는데 어쨌든 그때 안 된 거는 그때만의 이유가 있을 거니까 안 된다고 하셨는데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프로필 보내고 안 된다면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해가지고 네, 네.
이야. 와. 어, 근데 대단하시다. 저는 만약에 한 번 이렇게 했는데 안 됐으면은 사에서는 안 뽑아. 이렇게 하면은 저는 흰구 하면서 그냥, 예, 시무룩해서 그냥 다시 못 물어볼 것 같은데, 어, 대단하시네요.
어, 힘든? <laughs> 어. 최근에 저희가 이제 다 같이 다 모여서 쫑파티를 했는데 제 피디님한테 여쭤봤어요.
음.
저 왜 뽑으신 거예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면접을 많이 보다 보면은 나만의 좀 킥이 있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아, 솔로지옥 원 때는 춘향 숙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투 때는 또 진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쓰리 때 또 숙이 나왔으면 포 때는 또 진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숙진 숙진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게 제일
아, 어, 그러네. 이거 내가 들어도 약간, 어우, 이 친구 끼순이네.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 연애 프로그램 생각하고 계시면 그런 킥을 하나씩 만들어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음. 출연을 결심하신 계기는 뭐였어요?
네. 어, 제가 좀 평소에 연애할 때 나쁜 남자가 많이 꼬여가지고 아, 아 그래가지고 근데 도대체 내 문제가 뭘까? 이거를 내가 방송에 나가게 되면 여기서도 내가 또 그러면 봐주시는 분들이 아, 민설이는 뭐뭐가 뭐뭐가 장점이고 뭐가 문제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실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좀 일리 있긴 하네요. 사실 그 제삼자의 시선에서 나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연애하는 나를.
응, 응. 네, 네. 또 제가 연애를 안 한 지 오래됐었어서 진짜 연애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사실 그게 제일 컸어요. <laughs>
음, 촬영하면서 막 기억에 남는 그런 재밌었던 일이라던가.
재밌었던 일이요?
네.
저는 게임? 같이 방 썼던 언니들이랑 저는 카메라 앞에서 막 이렇게 막, 뭐 이런 닭싸움 이런 거 해야 되고 닭, 닭싸움, 네, 그런 거 하니까 막 너무 막 부끄러운 거예요.
맞아, 일 화 때 닭다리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이거를 좀 해야 되나 했는데 뒤에 가잖아요?
음.
그런 거 이제 다 신경 없고 <laughs> 아, 나 천국도 가야 돼.
<laughs> 어,
진짜 가야 되니까 막 오늘 진짜 양보 없, 다 양보 없어. 이러면서 다 진짜 이렇게 하게 되는 게 제일 재밌었던?
어, 어.
여자들끼리 부표 위에서 밀어내는 게임을 해요.
음,
근데 그때 저랑 혜진 언니랑 천국도를 제일 못 갔거든요. 진짜 우리 진짜 오늘은 제발 이 침대에서 진짜 보지 말자. 진짜 제발 보지 말자.
음,
이러고 이제 갔는데 둘 다 안 되, <laughs> 안 됐고 둘 다 안 됐고 저 그 게임하고 저 뒤에 가서 울었어요.
음. 조금만 세게 밀어보지.
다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아, 게임을 안, 안, 안 하셨구나?
아, 네, 안 돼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럼, 아, 저희는 <laughs> 게임이 없어가지고.
아, 아, 그랬나? 아, 참.
사실 저는 그 마지막 화에 준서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눈물을 보이셨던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어떤 심정이셨나요?
네. 음, 아. 아, 이걸 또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사실 제가 그때 왜 울었냐면 진실 게임 할 때 제가 지목 당했고 어차피 저는 거기서 준서 오빠한테 너무 제가 딱 마음을 보여줬었으니까 준서 오빠한테만 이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저는.
얘기해도 되나요? 네.
그래서 이제 무슨 질문을 하지?
음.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막상 준서 오빠랑 천국도를 한 번밖에 <laughs> 가지 못했고 그런데 그거 플러스 스스로가 십 일이 확 지나가면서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과 함께 너무 눈물이 확, 확 올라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랑 간 천국도는 좋았지?
음.
약간 그게 약간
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내가 눈물 난다.
네, 그래도 나랑 같이 했던 추억은 잘 기억해줘 라는 생각에 그렇게 아련히 그를 떠나보내야 하는 그게 너무 슬펐어서 사실 그 장면 때문에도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음, 그런 의미였을 것 같아서. 음. 에?
이제 옆에서 혜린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뭐 괜찮아 하면서 얼굴을 위로, 울지 마 하면서 위로해주는데 제가 막, 아, 막 그걸 뿌리쳤거든요. 보통 위로해주면 고마워하지 기본적인 예의가 안 돼 있는 것 같다 이랬는데 사실 제가 그때 이제 혜린이가 안에서 저랑 워낙 친하게 지냈고 그래서 그날도 같이 옆에 앉았었던 거고 혜린이가 이제 저한테 계속 질문 해봐 해봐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하려니까 눈물이 나와서 나 때문에 분위기가 약간 이상해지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참으려고 아, 너무 너무 나올 것 같아요 이랬는데 위로를 하니까 더 눈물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아, 완전 그렇지. 어, 눈물이 나.
약간 그런 거 아세요? 괜찮아 울지 마 하면 옆에 사람들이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하고 이렇게 보잖아요. 거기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러면 다 보면 괜히 더 눈물 날 것 같고 이러니까 많이 친해서 더 이렇게 한 건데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것도 또 싫을 수 있겠구나. 어, 아이고. 음.
너무.
혹시나 솔로지옥 사를 추억하면서 준서님께 한마디 한다면?
음. 하, 오빠. 오빠.
그래도 나랑 천국도 한 번 더 갔어야지. <laughs>
<laughs> 당연히 사람이니까 뭐 후회되는 일이나 이런 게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혹시나 뭐 촬영 전으로 돌아간다면 한마디를 뭐라고 해줄 것 같아요?
촬영하기 아예 전으로 돌아가서요?
그쵸, 그쵸. 진민설 씨가 캐리어 다 싸고 딱 출발하려고 집 문 밖에 나갔는데 문 여니까 민설이 있어.
음.
무슨 얘기를 듣고 싶을 것 같아요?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무슨 얘기를 듣고 싶을 것 같아요?
아, 제발 앞머리 잘라라. 아, 제발 앞머리 잘라라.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남자를 좀 더 <laughs> 만나보고 나가라.
<laughs> 아, 그래요?
약간, 네. 막상 이게 그렇게 보니까 저 혼자 아주 난리를 다 치더라고요.
음.
혼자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더라고요, 혼자.
어.
저는 약간 환승연애 재질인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저 약간 미련 철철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환승연애 나가셨으면은 우는 게 많이 나갔을 텐데.
그쵸.
어.
그쵸. 한우 오마카세.
어, 이렇게 자꾸 공격을 하시면은, 어, 저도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칠 미터 사건 있잖아요.
<laughs> 아, 어떤 거요? 아. <laughs> 아니, 왜 지금까지 왜 안 나오나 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왜 안 나오나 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기다리고 있었군요.
네, 네.
어떻게 된 건지.
처음에 오빠가 나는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 이러길래, 물론 제가 이제 미술 쪽을 잘 몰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칠 미터짜리 캔버스가 있을 거라고는 사실 잘 생각 못하니까 저 오빠가 약간 칠십 센티미터랑 헷갈렸나 보다 하는데, 그래서 제가 칠 미터가 이만한가 했잖아요.
아.
근데 그때도 제 머릿속으로 어, 이건 칠 미터가 아니긴 한데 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말 된다.
응.
상식적으로 이제 캔버스에 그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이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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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을 내가 실수했다라고 안 하는데 이미 말이 산으로 가버린 거죠. 그래서 이걸 돌이킬 수 없으니까 그냥 약간 재밌게 넘기자.
아. 아, 아, 잠깐만. 근데 내가 칠 미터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칠십 센티미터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잘못 얘기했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이상하잖아.
응, 응, 응. 그쵸. 그럼 또 분위기 이상해지고, 그러니까 아예 재밌게 풀어보자 했었는데, 응.
그러니까. 음, 음. 이해가 되네요, 완전. 음.
아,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해해주세요.
요, 요거는 지금 몇 센티미터인지 혹시 짐작 가능하신가요?
네. 이거요?
네. 음.
이거 한, 아이.
팔 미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어쨌든 규민사진관이 출연자분의 애장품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 있어요.
음. 네.
당신의 이제 지금 순간을 좀 기록하고 싶다의 의미거든요.
<laughs> 아, 네. 아, 죄송해요.
네. 너무 비웃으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당신의, 아니라 당신의 기록을 숨, 간직한다 했는데, 저 너무 가, 관련 없는 애장품을 가져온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래요?
예.
뭐길래? 일단 한번 애장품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보여드릴까요?
네.
아니, 원래 이게 제가 진짜 쓰던 게 있는데, 너무 오래 써서 지저분해서 새로 하나를 사왔어요.
아, 헉, 그래요?
아, 이거랑 바꿀 겸, 바꿀 때가 돼서, 이건 제가 쓰던 거고, 이거 가져왔는데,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
헉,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가죽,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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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거 약간 속옷인가?
왜요, 왜요? 왜 나오면 안 돼요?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자분들 많이 사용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지, 완전, 완전 붓기 쫙 빠지고, 여기 이렇게 지압이 있잖아요.
아, 효과가 있어요? 어, 진짜요?
이걸로 여기, 여기에 이렇게 눌러주면서 하면은 붓기 빠지는 혈자리여서 같이 붓기도 빠지면서 이렇게 리프팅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아, 좋다, 이거.
네, 근데 이거 제가 왜 했냐면은 저는 제가 운전을 하고 혼자 일을 하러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제가 집이 멀, 멀리 살아요.
음,
인천 살아서 맨날 운전하고 이제 이러니까 그때 이렇게 좀 시간을 짬을 내서 이거 하고 운전해요.
음.
저는 거의 집에서 자기 전에도 맨날 하고 이래서 사실 진짜 이거 원래 제가 쓰던 게 이거 있는데 봐, 진짜 너무
<laughs> 야, 이거는 나오면 안 되네. 야, 이건 진짜 안 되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비방용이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거를 좀, 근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예, 예, 예.
여자분들한테. 남자분들도 완전 추천드리고.
아, 그래요? 아, 나 이거 써봐야 되겠다.
네, 이거 진짜.
궁금한데? 저희 이거 애장품이랑 같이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민설 씨는 이거 차고 찍을까요?
아, 그래요? 아,
응. 좀 쓰고 찍어야 되겠다. 어쩔 수가 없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어, 사진 한번 같이 찍으러 가시죠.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지금 찍어요?
한번, 네, 일어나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규민님한테 또 사진을 찍혀보고 영광이네요.
<laughs> 그러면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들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 정도만.
이거 안, 안 이렇게 들어야겠다.
어, 타라고 안 할 테니까. 자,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라스트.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이거 제가 편집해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인화된 사진인데, 네, 마음에 드시나요?
아, 아, 예. 어, 어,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 사, 이거랑 사진 찍을 줄 몰랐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잘, 여기 제가 가져가요?
네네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져갔어요? 네.
마지막으로 규민사진관 투에 이제 새롭게 생긴 건데, 솔로 지옥에 출연을 갓 마치고 나오신 이제 민설 씨가 일 년 뒤에 민설 씨한테 한번 간단하게 영상 편지를.
네. 네. <laughs> 네. 네. 아, 편지 근데 써왔어요.
어, 진짜로?
편지지에 써왔어요. 편지 써왔어요.
어, 이거 정성, 너무 정성스럽게 써서 어떡해.
<laughs> 아니, 내용은, 아, 네네, 일단.
그러면은 그 일 년 뒤에 이제 본인한테 하는 영상 편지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읽을게요.
네.
비지엠 깔아주시나요? 뜬뜨르뜬뜨드드. 어, 너무 오글거려. 나 이런 거 진짜 못해요. 스물일곱 민설이에게. 안녕, 나는 스물여섯 살이 된 민설이야. 스물다섯 살의 너와 스물여섯 살의 네가 달라진 게 있다면 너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솔로지옥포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됐어. 스물여섯의 넌, 나는 또 많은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얼마만큼 그 목표에 가까워졌니? 때로는 불안함과 조급함에 좇으면서 괜찮다고 혼자 내색하지 않으려 했던 순간도 있었지. 지금처럼 너의 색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래. 그리고 오늘은 네가 규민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게 됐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고민되고 긴장한 상태인데 일 년 뒤 너는 규민님 채널에 다시 한번 나와서 <laughs> 이 편지를 읽고 있길 바래.
스물일곱 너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좋은 사람들을 곁에 많이 두고 너가 정말 좋아하고 원하는 일을 걱정 없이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스물여섯의 나는 올해의 내 일들을 향해 후회 없이 달려갈 테니 너는 스물일곱의 일들을 향해 후회 없이 달려가길 바래. 안녕. 규민님 유튜브에서 민설이가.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끝이야?
아, 아니, 저 근데 피디님한테 저 영상 편지 하나 할게요, 그러면.
피디님한테?
네, 피디님한테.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많이 불러주세요.
아, <laughs> 맞아요.
샛별입니다.
아, 오늘 아주 화끈합니다. 토크 화끈해요.
<laughs> 네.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이제 곧 개설한다고 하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맞아요. 네. 네, 여기로 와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